포켓몬 카드샵 수원에서 일심동체 인터뷰.
일심동체 인터뷰.
본인 취향의 덱은 A. 타부자고 EX, B. 드래펄트 EX. 하나, 둘, 셋.
A. 타부자고 EX. 타부자고 EX가 월드 챔피언십 보니까 엄청 강한 덱인 것 같던데 잘 모르네.
드래펄트 EX가 준결승까지 올라갔는데?
아이템 카드만 쓰기 대 서포트 카드만 쓰기. 하나, 둘, 셋.
서포트 카드만 쓰기.
아이템 카드만 쓰기.
서포트 카드를 써야 게임을 이길 수 있지 않나.
아이템 카드는 한 차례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을 것 같아.
더 선호하는 카드는 A. 박사의 연구, B. 모야모. 하나, 둘, 셋.
B.
B.
뭐야 뭐.
모야모.
둘 중 운이 더 좋아 보이는 사람은 하나, 둘, 셋.
나.
나.
<laughs>
서로 대회에서 만나면 A. 반갑다, B. 무섭다. 하나, 둘, 셋.
A.
반갑다.
반갑다. 반갑습니다. 아무튼 히어로가간다 수원편 많이들 봐주세요.